이공삼공 여성이 방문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이번 전시는 연작이 고객에게 다가가 어필하기에 최고의 조건을 갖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 무료 샘플링부터 팀보타와의 스페셜 에디션 콜라보 상품까지 고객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. 그리고 저희 전시의 이 관과 육 관에는 연작의 전초와 백년초 향이 은은하게 퍼져나옵니다. 그 향을 조금 더 즐기시면서 관람을 하시면 더 즐거운 관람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